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스바냐 2장 니모를 찾아서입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라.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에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니모를 찾아서. 2003년에 개봉한 디즈니 픽사의 애니메이션 영화로 아들 니모를 찾기 위해 아버지 말린이 펼치는 감동적인 모험을 그린 가족 영화입니다. 주된 줄거리는 어린 물고기 니모가 호기심 때문에 인간에게 납치되어 시드니의 수족관에 갇히고 이를 구하기 위해 과보호적인 아버지 말린이 대양을 건너며 여러 위험을 무릅쓰고 아들을 찾아 나서는 이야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말린은 기억이 나쁜 도리와 함께 모험을 하면서 자식에 대한 과보호를 넘어 아들을 신뢰하고 성장시키는 법을 배웁니다. 니모를 찾아서는 단순히 니모를 찾는 이야기뿐 아니라 부모와 자식 사이의 사랑, 가족의 유대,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 그리고 개인의 성장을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는 말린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아들을 믿는 법을 배우며 니모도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과정을 감동적으로 그려냅니다.
이는 스바냐 2장에서 하나님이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심판의 날 전에 하나님을 찾으라는 메시지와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니모를 찾아서의 여정이 결국 말린과 니모가 서로를 찾아 성장하는 이야기라면 스바냐서의 메시지도 하나님을 찾는 여정이자 회복의 길을 제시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 스바냐 2장의 주제어는 니모를 찾아서입니다. 스바냐 2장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마지막 경고와 회개의 기회로 시작됩니다. 영화 니모를 찾아서에서 니모를 잃은 아버지 말린이 아들을 되찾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끝없는 여정을 시작하듯 스바냐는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를 깨닫고 돌아올 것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라는 외침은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마지막 기회를 상징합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뜻을 구할 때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말린이 온갖 위험을 무릅쓰고 니모를 찾는 여정에서 그를 포기하지 않았던 것과도 닮아 있습니다. 회개 촉구 후 하나님은 유다 주변 이방 민족들에게 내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먼저 블레셋의 도시들에 대한 심판이 선포됩니다. 가사, 아글론, 아스돗, 에그론과 같은 도시들이 폐허가 될 것이라는 경고가 주어지며 그들의 땅은 황폐해져 목초지로 변할 것이라 하십니다. 이는 니모를 찾기 위해 말린이 겪었던 위험하고 황폐한 여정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땅을 유다의 남은 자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이 끝이 아니라 회복과 새로운 소망이 있음을 상징합니다. 이어지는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은 그들의 교만함에 대한 경고입니다. 모압은 소돔과 같이, 암몬은 고모라와 같이 멸망할 것이라고 선언하시며 그들의 땅은 황폐해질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이 심판 뒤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날 것이며 그분의 조건을 모든 민족이 깨닫게 될 것임을 예언합니다. 이는 마치 말린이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고 결국 니모를 찾아내는 과정에서 그들의 사랑과 연결이 회복되었듯 하나님의 뜻이 결국 온 세상에 밝혀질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구스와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구스에 대한 경고는 짧게 끝나지만 앗수르에 대한 심판은 더욱 상세하게 묘사됩니다. 교만했던 제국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황폐하여 사막과 같이 될 것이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한때 번성했던 니느웨는 결국 황폐한 장소로 변하게 되고 그들의 멸망을 본 모든 민족이 조롱할 것이라고 예고됩니다. 이는 교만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경고합니다.
영화 니모를 찾아서에서 니모를 찾는 여정 속에 많은 이들의 실패와 절망이 담겨 있지만 결국 목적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경고와 회복을 통해 그분의 계획이 반드시 성취됨을 믿고 나가야 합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 하루 성경은 스바냐 2장 니모를 찾아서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심판의 날 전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심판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죄를 깨닫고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심판 이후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나고 하나님의 주권이 모든 민족에서 선포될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새기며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의 빛을 따라 걷게 하시고 니모를 찾기 위해 모든 위험을 감수했던 말린처럼 저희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찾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 여정 속에서 때로는 어려움에 처하고 방향을 잃을 때가 있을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찾게 해 주옵소서. 모든 민족 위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을 믿으며 저희도 그 뜻에 함께 동참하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길이 열리고 쉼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